깨끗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지속적인 관심은 물론 관련 산업 역시 빠른 규모로 커지고 있죠. 올해 우리는 어떤 녹색 성장을 하고 있는지 2017 클린 대한민국에서 알아봅니다. 생활에 필요한 소품도 만들고 최첨단 VR 체험도 하고 거기에 패션쇼까지 이 모든 것을 한자리에서 볼 수 있는 곳이 있다는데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laughs> 네, 행복해요. 보람찬 것 같아요. 좋은 체험 시간인 것 같아요.
환경을 지키는 똑똑한 소비의 모든 것, 2017 친환경 대전에서 그 비법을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입구부터 관람객들의 눈길과 발길을 사로잡은 시선 강탈자가 있었으니 인증샷을 부르는 주인공은 바로 펭귄? 귀여운 꼬마들이 남극에 사는 펭귄으로 분장한 이유가 뭘까요? 자, 저쪽에 갑자기 귀여운 펭귄들이 나타났거든요. 어떤 친구들일지 한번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우리 예쁜 펭귄 친구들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연습하고 있어요. 네. 친환경 대전에서 공연할 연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오, 어떤 마음으로 그럼 이런 공연을 준비한 거예요?
사람들이 더 환경을 지키기 위해 그런 거를 심어주는 그런 마음인 것 같아요.
야, 이렇게 두서없이 얘기하지만 마음 자체는 생각하고 있는 거는 환경을 앞으로 굉장히 많이 사랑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맞죠, 친구들?
네!
그래요. 지구온난화로 살 곳을 잃어버린 펭귄들을 위해 환경보호를 당부하는 꼬마 친구들. 뜻깊은 공연과 함께 2017 친환경 대전이 문을 열었습니다. 건강하고 안전한 착한 소비를 당부하는 자리에 클린 대한민국이 빠질 수가 없겠죠? 네, 이곳은 어떻게 하면 환경을 지키고 똑똑하게 소비할 수 있을지 고민하는 분들이 모인 2017 친환경 대전 현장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깨끗한 대한민국을 만들 good idea를 찾아 저와 함께 가보시죠. 출발! 매력 만점 모델까지 총동원! 이들이 입고 있는 이 독특한 의상은 버려진 자원을 재사용해 만든 업사이클 패션입니다.
지속 가능한 환경의 중요성을 알리고자 진행한 패션 퍼포먼스 첫 번째 재고 의상들을 해체하고 조합해서 업사이클 브랜드로 승화시킨 레코딩 의상과.
심지어 천연 염료를 사용한 친환경 옷까지 제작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친환경 제품의 가치와 중요성을 공감하고 있다는 거겠죠?
이번 대한민국 친환경 대전은 건강하고 안전한 착한 소비라는 주제로 기업에게는 친환경 제품과 기술을 소개할 수 있는 장이 되고 행사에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에게는 친환경 생활을 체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의 장이 되리라 기대합니다.
2017 대한민국 친환경 대전에서는 친환경 기술을 보유한 기업들이 총 출동, 다양한 친환경 제품을 소개하며 친환경 제품의 중요성을 알렸는데요. 착하고 똑똑한 소비까지 친환경 생활 제대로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굉장히 재밌는 약간 체험할 수 있는 곳인 것 같은데 과연 이곳은 무엇을 하는 곳인지 궁금했는데요. 자, OX 퀴즈 다 맞춰주겠어. 전기 자동차를 사면 지구가 덜 더워진다. 환경에 대한 퀴즈를 풀면서 미로를 빠져나가야 하는 미션. 예, 전 여기로 갑니다. 미로 탈출이라는 목표를 위해 재미있는 퀴즈도 풀다 보니 저절로 환경 상식도 쌓을 수 있었는데요. 이렇게 게임 하나에도 환경에 대한 깊은 뜻이 숨어 있었습니다. 이 게임을 통해서 어떤 취지로 하는 거예요?
쓸데없는 에너지 낭비라던가 뭐 가까운 거리는 도보로도 갈 수 있는 차로 가는 그런 분들 너무 많으셔가지고 이럴수록 지구가 파괴되고 온도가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지구 평균 온도가 저희가 16.85도라고 이렇게 표시를 해놨어요.
네.
그래서 치셔가지고 여기를 넘어가면 실패가 되는 거죠.
무조건 세게 치는 게 아니네요, 그러면.
네, 무조건 세게 치면 뭐 스트레스는 해소가 되시겠지만 지구는 파괴가 된다는 그런.
준비! 명색이 클린 대한민국 리포터가 에너지를 낭비할 순 없죠. 자존심을 걸고 도전! 자! 보세요! 야, 정확하게 맞췄어요. 정확하게. 이거는 뭐 선물 뭐 있어요?
네. 선물을 나가시면 볼펜이랑 저희 기념품.
아니요. 저 환경을 사랑하는 마음 포옹 한번.
네, 맞아요.
환경.
선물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환경.
맞아요. 네.
환경.
네.
<laughs> 어린이들을 위한 친환경 놀이도 무궁무진했습니다. 커피 찌꺼기를 재활용한 만들기부터 최첨단 VR 게임까지 이게 환경이랑 무슨 연관이 있냐고요?
재미있어?
네.
이거 하면서 뭐 배웠어요?
친환경을 위해서는 뭘 사야 되고 뭘 그린카드에 대해서도 배우고 이랬어요. 여기서 배운 거 실생활에서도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친환경 기술과 제품들을 하나하나 구경하다 보니 시간 가는 줄 몰랐는데요. 그중 유독 눈에 띄는 것이 있었으니 바로 친환경 가구입니다.
전시라고 전시라고.
디자인이 독특한 가구인 줄 아셨죠? 그런데 여기에 놀라운 반전이 하나 더 있습니다. 가까이 와서 자세히 보니까 저는 나무로 만들어진 줄 알았거든요. 근데 다 종이로 만들어져 있어요, 지금. 종이로 가구를 만든다니 이게 과연 튼튼할까요? 좀 의심스러운데요.
이렇게 튼튼하고 가벼운 종이 의자라니 재활용한 골판지의 무한 변신, 정말 놀랍죠?
견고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는 견고하고 편하네요. 석유화학 제품을 사용하는 것보다 훨씬 더 건강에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이에요.
그래서 옆에 마련된 체험존에서 저도 직접 만들어 봤는데요. 재활용 골판지를 도안대로 자르고 끼우기만 하면 완성! 참 쉽죠잉?
우리 하잖아요, 공감.
이렇게 종이로 된 의자가 앞으로도 우리 생활이 좀 많아지면 환경에는 어떻게 좋을까요?
이산화탄소가 배출이 좀 줄어들 것 같고 좀 사람들이 의식이 바뀔 것 같아요. 종이 의자도 쓸만하구나 이렇게.
남학생들이 한 땀 한 땀 정성을 다해 만드는 이것의 정체는 펄로비즈로 완성된 멸종위기 동물들인데요. 정성을 다해 만들면서 환경보호도 다짐하게 된다네요.
펭귄한테 좀 미안하고 앞으로 좀 환경 지키려고 좀 에어컨도 덜 쓰고 껌 뱉어가지고 막 길거리에 버린 적도 많았었는데 일단 제가 환경을 해치는 일부터 안 하면 우리나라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옆에 있는 친구랑 다 똑같은 생각이에요? 네. 아, 그래. 그러면 우리 깨끗한 대한민국 위해서 우리 화이팅 한번 외쳐볼까? 자, 카메라 보고 준비. 자, 우리 깨끗한 대한민국 위해 하나, 둘, 셋, 화이팅! 2017 친환경 대전은 그야말로 친환경 제품의 중요성을 느끼고 착한 소비를 다짐하게 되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다양한 체험 활동을 통해 눈으로 보고 또 몸으로 느끼면서 환경을 지키면서 어떻게 똑똑한 소비를 할 수 있을지 많이 배우고 가는 것 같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환경을 생각하면서 또 똑똑한 소비를 함께 하시면서 깨끗한 우리 클린 대한민국을 함께 만들어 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2017 클린 대한민국 화이팅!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환경을 지키는 똑똑한 소비를 하는 그날까지 2017 클린 대한민국이 함께합니다.